오늘은 공의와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22장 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인데 너무 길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절부터 6절 화면을 따라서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함께 봉독합니다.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아멘. 21절부터 27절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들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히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아멘. 우리들은 지난번 출애굽 설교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회에 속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공의의 책임과 또 나에게 맡겨진 어떤 의무를 다하여야 한다라는 것을 함께 배우고 묵상을 하였습니다. 근데 지난번 출애굽 설교의 본문이 주로 형사 사건과 관련된 어떤 범죄에 대한 처벌과 책임을 다루었다면 오늘의 본문은 주로 어떤 민사 사건에 해당하는 배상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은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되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같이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을 다스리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공의롭고 또 정의로운 분이시면서 동시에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속한 사회 속에서 어떻게 정의를 지키고 또 어떻게 공의를 실천하며 또 어떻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 수 있을지 묵상하며 함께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장 먼저 오늘의 성경 본문은 우리 사람이 계획하거나 의도를 하지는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힌 그러한 경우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5절 다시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예. 소나 양이나 염소와 같은 짐승들을 풀어놓고 풀을 뜯어 먹이고 있는데 하필이면 자신의 짐승들이 다른 사람이 경작하고 있는 밭에 들어가서 풀을 뜯어 먹으면서 농작물을 다 망쳐놓은 것입니다. 분명히 짐승에게 풀을 먹이는 사람이 의도하지도 않았고 계획하지도 않았지만 자신의 짐승들에 의해서 다른 사람에게 손해가 발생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비슷한 상황은 오늘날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런데 그러한 상황이 발생을 하면 성경은 자신에게 있는 최선의 것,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을 하도록 가르칩니다. 상대방이 손해를 입은 이 농작물이 자신의 농작물보다 훨씬 가치가 떨어지고 좋지 않다고 할지라도 자신에게 있는 가장 최선의 좋은 것으로 배상을 하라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손해를 입힌 짐승의 주인의 입장에서는 조금 불공평한 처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야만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히지 않도록 서로 조심하며 배려하게 되고 공정한 사회를 향하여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누구나 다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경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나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에게 발생하는 어떤 손실, 손해, 그리고 다른 사람이 느끼게 되는 불편함에 대해서 전혀 무관심하거나 아예 배려를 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입니다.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겪었던 일들 중에 적합한 실제 예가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저는 개나 고양이와 같은 반려동물을 대체로 좋아합니다만 저와 가족들에게 알러지 문제가 있어서 집에서 키우고 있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미국의 굉장히 많은 가정들은 개나 고양이와 같은 반려동물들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옆집의 경우는 중년 남성분이 혼자서 사시는데 굉장히 큰 사이즈의 검정 개를 키우고 있습니다.
옆집 개는 본래 몸집이 큰 종류인데다가 살이 <laughs> 많이 쪄서 저보다도 훨씬 더 큰 덩치의 몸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집의 개는 온순하지 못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덤벼드는 사나운 기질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옆집의 경우는 일렉트릭 펜스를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 개가 앞마당에 나와서 이렇게 막 짖어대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저희 집 쪽으로 경계선을 넘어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 일렉트릭 펜스에 문제가 있었는지 제가 앞마당 잔디를 깎고 있는 중에 저에게 덤벼들어서 저의 가죽 신발을 깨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저의 온 가족들이 항상 조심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옆집에 사는 사람은 전혀 개를 데리고 산책을 시키면서 배변을 해결을 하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옆집의 개는 항상 저희 집과 옆집의 잔디밭의 좁은 경계 부분에 와서 배변을 해 놓습니다. 온도가 높아지면서 냄새는 점점 심해지고 파리가 들끓는 중에 저희 집 창문에서는 채 2m도 떨어지지 않은 그 옆집 잔디밭에는 과장이 아니라요, 실제로 발 디딜 틈이 없을 만큼 개 배변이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몸집이 특별히 커서 그런지 배변의 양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갈수록 상황은 더욱더 심각해졌습니다. 나중에는 제가 직접 옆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고 정중하게 부탁도 했어요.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예요. 처음에는 제가 직접 옆집 사람이 바쁜가 보다 생각하고 제가 직접 장갑을 두 개씩 끼고 다 치우기도 했습니다만 상황이 좋아지지를 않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이 옆집에 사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불편 혹은 다른 사람의 불편함을 별로 신경 쓰지 않거나 전혀 배려하지 않는 경향성이 강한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판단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다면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손해와 손실 그리고 불편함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배려를 하지 않는 거예요. 들끓는 파리와 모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은 저희 식구들뿐 아니라 저희 집 주위에 어린이들도 많고요, 노인들이 있는데 이분들의 위생을 위해서라도 방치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저는 제가 살고 있는 타운의 위생 관련 대표자에게 사진을 첨부한 편지를 보냈고요, 공식적인 도움 요청을 하였습니다. 타운에서 담당하는 사람이 직접 현장에 나와서 저와 함께 확인하고 돌아갔고요. 그 담당자의 설명에 의하면 여러 차례 경고, 권고, 그 공문이 타운에서 발송이 되었고 나중에는 벌금을 부과하는 행정조치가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그러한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너무 매정하게 일을 처리하지 않았는가 싶은 미안한 마음이 한편으로 들기는 하지만 저희 가정과 이웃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었기에 전혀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긍휼, 자비 먼저 꼭 필요하지만 공의가 무시되는 긍휼과 자비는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자신에게 직접적인 손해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은 다른 이들의 불편, 손해를 상관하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을 그냥 허용하고 그냥 방치하게 되면 그 사회는 곧 불공평하고 살기 힘든 무서운 곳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서로를 불신하거나 배려하지 못하는 무서운 사회 속에서 살지 않도록 지키시기 위해서, 보호하시기 위해서 조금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아주 엄중한 배상의 원칙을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더 큰 손해를 보기 싫으면 처음부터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히지 않도록 더 조심하고 더 배려하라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본문 6절의 경우가 특히 그렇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아멘. 자신에게 속한 논과 밭에서 필요에 따라 불을 피울 수 있는 자유가 있지요. 하지만 그 행동이 원인이 되어서 다른 이들의 재산에 상당한 피해를 입혔다면 반드시 배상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배상의 원칙은 어떤 면에선 좀 가혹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것은 죄성을 가진 인간들을 보호하시기 위해, 인도하시기 위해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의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자율성이 먼저 주어져야 하지요. 하지만 인간은 죄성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에 따르는 합당한 책임이 요구되어야만 방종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의도나 계획은 없었을지라도 결과적으로 다른 이들에게 손해가 발생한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을 설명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도둑질 당한 사람의 경우를 특별히 예를 들어 설명을 하시는데, 특별히 더욱더 다른 사람의 돈 혹은 물건을 자신이 짐승을 맡아서 지키고 관리하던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설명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다른 이의 어떤 물건이나 짐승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가난하고 힘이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그 당시에 가난하고 그 당시에 힘없는 연약한 사람들이 사회에서 억울하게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아주 세밀한 관심과 배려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가령 돈이나 물품을 내가 맡았는데 도둑을 맞아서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내가 도둑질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것을 이렇게 입증함으로써 더 이상의 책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도둑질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많은 동네 안에서 도둑을 맞은 경우에는 자신의 알리바이를 이렇게 입증해 줄 수 있는 증인들이 쉽게 확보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축을 맡아서 넓은 들판에 나아가서 관리하는 목자가 사람이 없는 들판에서 소나 양에게 풀을 먹이다가 도둑을 맞은 경우, 이런 경우는 목자가 도둑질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짐승을 치는 목자의 알리바이를 입증할 수 있는 목격자가 아예 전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경우에도 힘없고 가난한 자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특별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2장 10절부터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예. 이처럼 짐승을 맡아서 관리하던 목자가 사람이 없는 들판에서 짐승을 도둑 맞으면 자신의 이웃의 재산, 자신이 맡은 그 짐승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않았다라는 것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재판관이나 사람들 앞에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자신이 맹세를 하면 짐승의 주인은 그 사람이 맹세한 것을 그냥 다 믿도록, 받아들이도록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경우에는요, 짐승을 맡은 이 목자가 나쁜 사람이라면 나쁜 마음을 품고 짐승을 훔친 이후에 거짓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그 사람을 계속 의심하거나 의문을 제기함으로 또 다른 재판을 청구하지 못하도록 아예 법으로 그것을 금지하셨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공동체를 이루며 함께 살아가야 할 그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강조하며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서로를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만일에요, 증인을 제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한 사람에게 계속해서 의심을 품고 계속해서 재판을 청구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한다면 그 사회는 금세 살벌해질 것입니다. 이웃 간의 불신이 생기고 서로의 관계가 단절되고 그렇게 되는 공동체는 결국에는 안심하고 살 수가 없는 무서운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결백을 주장하는 이웃의 맹세에 대해서 더 이상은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도록 아예 차단해 놓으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짐승이나 가축을 맡은 목자들에게는 아무 책임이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진정으로 충실되고 성실한 목자라면 그 목자의 모습이, 자신의 모습이 그것을 증명해 주기 때문에 그래요. 선한 목자는요, 도둑들이 짐승들을 훔쳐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선한 목자는 들짐승들이나 맹수들이 와서 이 양떼나 가축을 공격할 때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선한 목자는 자신이 맡아서 먹이며 관리하는 이 짐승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목숨을 바쳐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도둑이나 맹수가 공격해 왔을 때 선한 목자는 싸우다가 심한 상처를 입게 됩니다. 목자가 입은 그러한 상처의 흔적은 그가 도둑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표시와도 같은 것이죠. 만일에 덩치가 큰 소나 많은 숫자의 양을 도적들에게 빼앗겼는데 목자가 아무런 상처 하나도 없이 그냥 멀쩡한 모습으로 돌아왔다면 그의 말을 그대로 믿어줄 사람은 전혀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성경은 맡은 자가 감당해야 할 책임, 그것에 대해서도 아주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2장 13절 함께 읽습니다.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아멘. 양이나 염소를 사나운 들짐승에게 빼앗긴 경우에는 목자는 자신이 도둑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끝까지 그 짐승들을 쫓아가서 찢겨진 조각이라도 반드시 찾아갖고 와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유대의 전통과 관습을 잘 이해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양 한 마리를 잃어버린 목자의 비유를 베풀며 가르침을 주셨어요. 누가복음 15장 3절부터 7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딱 하나를 잃어버리면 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어버린 하나를 찾아내기까지 두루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이 주님의 말씀은 강조가 아니고 실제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목자는 이 99마리의 양을 지킬 수 있도록 누군가에게 부탁을 하고 맡기고 찾아갔을 것입니다. 만일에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 조각이라도 찾지 못한다면, 설령 짐승에게 찢겨졌다 할지라도 그 조각이라도 자신이 찾지를 못하면 목자는 도둑으로 누명을 쓰게 될 그러한 위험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자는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대목에서요, 그렇게 잃어버린 양을 찾아다니는 이 목자의 마음을 좀 생각하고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에 찾지 못하면 자신이 도적으로 누명을 쓰게 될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의 절박함 그리고 간절함이 바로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찾아다니는 목자의 마음인 것입니다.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을 자신이 찾게 되면 양이 제법 무겁겠죠. 근데 그 무거운 양을 어깨에 메고 오면서도 즐거워하며 친구들과 함께 축하하는 것이 목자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목자의 마음으로 죄인 한 명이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한 목자의 마음으로 십자가의 복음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서 오늘 이 자리에 주님 앞에 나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배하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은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모습과 또 어떠한 태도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거룩한 삶을 위하여서 남자 혹은 여자의 성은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서로 귀하게 여기며 책임져야 할 것을 성경은 선언하고 있어요. 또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무당, 우상숭배 이런 모든 것들을 완전히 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은 주님 오실 그날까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또 다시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공의의 하나님께 속한 주의 백성들로서 공의와 공평을 지켜 나아가야 할 합당한 책임과 의무가 있음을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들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께 속한 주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긍휼과 자비를 베풀며 증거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라는 것도 역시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도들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 있어서 공의의 책임 그리고 이 자비의 배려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우리들에게 흘러나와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서 흘러넘침으로 자연스럽게 증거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거룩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고 선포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성도들의 실제 삶에 있어서요, 공의와 공평을 실현하는 것, 정의를 실현하는 것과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것이 서로 충돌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 내용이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본문에 있어요. 본문 22절부터 27절 함께 읽습니다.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라. 아멘.
공정하고 공평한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난하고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해롭게 하는 지경까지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 간에도 돈을 빌려주는 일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돈을 빌려주었다면 이자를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정당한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만일에 어떤 사람의 마지막 남은 알못을 가릴 그 옷까지 빼앗는 그러한 상황까지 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다양한 경제활동을 하고 또 일을 하고 그에 따르는 공정한 책임과 대가를 지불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공정한 원칙과 책임과 어떤 대가를 요구하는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항상 긍휼과 자비는 항상 그것들과 함께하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이시면서 동시에 긍휼과 자비와 사랑이 많으셔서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악이 영향력을 갖고 있는 이 세상의 삶은 결코 거룩하거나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이 세상의 삶도 완전히 거룩하거나 완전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지켜나가야 할 거룩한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공평과 공의를 추구하며 우리들이 살아가되 동시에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잃지 않고 이것을 실천하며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신뢰와 공의와 긍휼과 자비가 증거되고 그것으로 십자가의 복음이 전파되어 풍성한 구원의 열매 맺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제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공의를 실천하기 위해 의로운 편에 서게 하시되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잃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십시다. 부딪히고 충돌하는 상황이 있다면 주님의 마음을 따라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주의 백성들로 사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너무 매정한 자들이 아닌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베풀되 공의를 이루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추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을 통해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해달라고, 나를 통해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주님, 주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삶 가운데 실천하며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를 주님께 부탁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죄악의 영향력이 세력을 떨치고 있는 이 땅에서의 삶이 결코 쉽거나 간단하지가 않기에 우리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통하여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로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고 증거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공의와 공평의 하나님, 그리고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을 신뢰하오니 그 뜻 가운데 우리들을 사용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공의와 자비의 하나님 앞에 큰 박수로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